실천을 해야지 돈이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실천이 중요입니다. 설 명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고물가와 금리 인상으로 물가가 정말 높아졌는데요. 그래서 정부에서 설 명절을 맞아 전 국민에게 도움될 수 있는 정부 행사를 개최하였습니다. 전 국민에게 최대 60% 할인을 지원하는 소식과 상품권 특별 할인 판매 소식이 있는데요. 무엇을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오늘은 정부에서 민생안정을 위해 행사를 시작했음을 알려드립니다. 정부에서는 서울 민생안정대책을 발표하면서 국민들의 체감 물가를 낮추기 위해서 특별 할인행사를 진행하고 취약계층에게 지원되는 지원금 소식과 명절기간의 고속도로 무료 통행 소식까지 알렸는데요. 그중에서 우리가 직접적으로 도움받을 수 있는 할인행사 몇 가지를 소개해드립니다. 우선 전 국민에게 최대 60%를 할인해주는 설 특별수산대전 행사입니다. 해당 행사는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모두 이용할 수 있는데, 전 국민이 이용할 수 있도록 온라인 쇼핑몰, 대형마트, 전통시장 등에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우선 오프라인 매장으로 어떤 대형마트를 이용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주변에서 흔히 이용할 수 있는 대부분의 대형마트가 포함되었는데요. 이마트. 트레이더스, 롯데마트, 농협 하나로 GS 리테일 등을 포함하고 전국의 1만 3천여 개의 제로페이 가맹점과 전국 43개의 전통시장, 2,843개 점포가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쇼핑몰은 공영홈쇼핑 11번가, 현대홈쇼핑, NS홈쇼핑, 쿠팡 등 26개 쇼핑몰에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떤 품목들이 할인이 되는지 알아야겠죠. 이번 서울 특별 수산대전 행사의 할인 대상은 16대 성수품을 포함하고 있는데요. 16대 성수품 중 농산물 4개는 배추, 무, 사과, 배가 해당되고 축산물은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계란. 그리고 밤과 대초 명태, 오징어, 갈치 등이 해당됩니다. 온라인 쇼핑몰의 경우 각 쇼핑몰마다 추가적으로 할인해 주는 품목들도 있으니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설 특별수산대전 행사는 온라인의 경우 1월 22일까지 진행되고, 오프라인의 경우 1월 25일까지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물론 수산물을 포함하여 육류나 과일, 야채들도 함께 할인 행사를 진행하고 있으니 구입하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온라인, 오프라인 전통시장에서 얼마나 할인받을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이마트나 롯데마트 같은 대형 마트와 온라인 쇼핑몰에서는 2만원. 한도로 20%까지 할인 지원을 포함하고 유통업체 자체 할인까지 병행하여 우리가 구매할 때는 최대 60%까지 할인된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통시장을 이용하실 때에는 제로페이 할인과 온누리 상품권 환급이 있습니다. 우선 공통적으로 제로페이를 이용할 때에는 선할인을 통해 3만원에서 4만원 한도로 할인받을 수 있고 상품권은 시장에서 구매 영수증을 지참하면 현장에서 최대 2만원 한도로 구매 금액의 30%를 은누리 상품권으로 환급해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소식입니다. 바로 은누리 상품권 특별 할인 판매 행사인데요. 1월 31일까지 시중은행 16곳에서 지료형 상품권을 구매하거나 전자모바일 앱을 통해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할 때 최대 10%까지 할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구매 한도는 100만원까지 가능하고 카드를 이용한다면 쓰던 카드 그대로 충전해서 이용할 수도 있으니 할인이 진행할 때 구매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은 정부에서 진행하는 할인 행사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필요한 소비를 해야 한다면 할인 내용 꼭 확인해 보시고 현명한 소비하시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